이재명 대표의 청년 패스 3만 원 정책, 청년 세대가 겪고 있는 일상에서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. 이재명 대표는요, 지난 대선 때부터 기본사회를 이야기해 왔습니다. 그런데 청년 패스 3만 원은 이재명 대표의 큰 뜻은 아닙니다. 그것으로 청년이 먹고 사는 두려움, 일상의 불안함을 없애지는 못합니다.
오케이.
바로 기본소득 도입이 진짜 이재명 대표의 큰 뜻입니다. 저는 적어도 월 100만 원 이상은 지급되어야 기본소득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청년 패스 3만 원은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진짜는 이재명 대표의 기본소득이죠. 모두에게 매달 일정한 소득을 지급하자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정책을 이제는 실현해야 할 때입니다. 이재명 대표의 청년 패스 정책에 찬성하시나요? 진짜 찬성하신다면 기본소득도 언제든지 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, 기본소득, 기본사회 응원해주세요. 사단법인 기본사회 의왕본부 이은영 상임대표였습니다.